어,
Hi.
Hi. 마스크는 왜 꼈어?
아, 별건 아니고 감기 걸려서. <coughs> 아, 그건 그렇고 월요일날 시간 빼라는 사람 또 처음이네.
어차피 너도 공강이잖아.
아이, 그렇긴 하지. 아, 그럼 진혁이는?
뭐, 지금 좀 수업 듣고 있겠지?
그럼 이렇게 둘이 노는 거야?
응. 야, 일단 가자.
어, 저...
티켓 보여주세요.
여기요.
네, 들어가시면 돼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긴 어디야?
있어. 일단 봐봐.
어. 어? 우리 마술 보러 온 거야?
응.
나 마술쇼 처음 봐.
나도 마술은 처음인 것 같아.
아, 진짜?
응.
되게 신기하다.
내가 나타나 볼게. 야! 단 둘만을 위한 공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와.
사실 두 분밖에 예매를 안 했어요. 네. 어쨌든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마술사 오현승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<laughs> 두 분이라고 진짜 두 명만큼 박수를 치네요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뭐 재밌게 공연 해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두 분은 혹시 무슨 관계예요?
안녕하세요. 치, 네.
아, 친구예요.
보통 그렇게들 얘기하시더라고요. <laughs> 뭐, 알겠습니다. 어쨌든 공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진짜 재밌을 거예요. 일단 요걸 한번 사용해 볼 겁니다. 밧줄 하나 아니죠? 하나는 짧은 거고 나머지 하나는 긴 밧줄.
오,
요거 두 개 사용할 겁니다. 오케이.
음.
긴 거 하나, 짧은 거 하나. 길이가 지금 다 다르죠? 이 두 개가.
어?
네.
네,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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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은요.
뭐야? 어? 아, 세 개였나 보다.
달랐는데?
세 개.
그랬나 보다.
응. 이거 합쳐진 것 같은데?
뭐 밧줄 두 개를 하나로 만드는 방법을 아세요?
묶으면은,
묶어서 되나? 근데 그게?
그렇죠. 이러면 하나가 되긴 하죠.
예, 예, 그쵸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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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렇게 하면 진짜 하나입니다.
<laughs>
어? 아, 저거
<laughs>
이거 두 개 만들 수 있어요?
밑에 뭐 했었나 보다.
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 남자친구분께서 여기 끝에 한번 잡아주시겠어요?
어?
여기요?
네, 끝에 잡아주세요. 네,
뭐 있는 거 아니야?
해봐요.
잡아주시고요.
어? 왜 또 분리가 되지?
어?
어?
어? 어?
재밌죠?
어?
어?
<laughs>
원래 세 개였던 건가, 그러면?
아니죠, 원래 하나였죠.
어?
어? 뭐야?
박수 쳐주시면 됩니다. 박수 쳐, 너도. 너도 쳐.
뭐야?
다음 마술은 카드 한 벌 사용할 겁니다. 카드 다 다른 거 보이시죠?
네.
어,
네.
일단 두 분 중에 한 분이 이쪽으로 와서 저랑 같이 마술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분 누가 좋으세요?
가서.
남자친구분 아니면 여자친구분?
아, 네. 제가 가.
너가.
남자친구, 여자친구분 잠깐 같이 마술해도 괜찮아요?
아, 아니요.
아니,
그런 거 아니에요.
<laughs> 나와주세요.
가져가요, 가져가.
박수. <laughs>
네.
괜찮아요, 괜찮아.
아, 그러면 제가 그쪽을.
네. 네. 그 맞뜨기 하지 말고 빨리 들어오세요.
아, 네네.
네.
<laughs>
<laughs> 네. 성함이 어떻게 되셨죠?
아, 저 김세연이요.
김세연 씨.
네.
오케이. 세연 씨 카드 다 다른 거 보이시나요?
네.
네.
한 번 봐가지고 제가.
네.
네.
자, 이거 다른 카드 중에서 어떤 마술을 보여줄 거냐면 세연 씨가 고른 카드 하나가 주머니로 갈 거예요.
네.
오케이?
어.
다시 한번 고른 카드가 주머니로 갈 겁니다.
네.
그러면 어디부터 확인해야 될까요?
주머니?
네, 안에 손 넣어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
어, 없어, 없어, 없어.
<laughs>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이런 게 있어요.
없어, 없어. 아, 뭐예요, 진짜. 뭐예요, 진짜.
네, 일단 계속해서 <laughs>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
아, 네.
죄송해요.
아,
네, <laughs> 제가 카드를 이렇게 떨어뜨릴 테니까 원하는 데서 멈춰 해주시면 멈추고 그 카드를 우리 같이 기억하는 걸로 합시다. 오케이?
네.
자, 아셨죠? 이해하셨죠?
네.
오케이, 갑니다.
멈춰!
오케이, 여기 있는 부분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두 분. 카드 잘 기억해 주세요.
아, 네.
네, 저한테 주시고 카드를 중간에 제가
미쳤구나.
뺀 거 같아. 아, 너가요? 어?
모두에게 보여주시면 됩니다.
어,
뭐예요? 언제 들어갔지?
밑장 뺀 거 아니야?
못 봤어?
뭐? 아니,
자, 많은 사람들이 이 마술을 보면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요. 이제 카드를 손에 숨겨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꺼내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.
그게 맞습니다.
에?
알려드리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
어, 다시, 다시.
네, 손에 일단 잘 숨길 거예요. 중요한 건 같은 기술을 쓰더라도 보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어?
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어요?
없어.
박수 받고 진행할게요.
어?
한 번만 더 해볼까요?
네.
자, 잘 보세요. 중요한 건 보이면 안 된다고요. 주머니 확인해 보실래요? 거짓말이고요.
아, 진짜.
이쪽 주머니 안에 손 넣어서 안에 있는 거 꺼내주시면 그게 고르신 카드고, 크게 박수 받고 다음 마술 보여드려야 되는데 잠깐만요.
어! 어?
잠깐만요.
하나밖에, 어?
<laughs> 잠깐만요.
하나밖에 없었는데?
이게 큰일 났네. 아까 전에 Q 스페이드였나요? 그 카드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주머니 비어 있었던 거 맞죠?
네. 아, 이거밖에 없, 네.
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이 카드 어디서 왔을 것 같아요?
<gasps> 여기?
어, 뭐야?
박수 받고 다음 마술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아, 감사합니다.
세연 씨였습니다. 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
카드 마술 재밌죠?
네.
하나 더 보여드릴까요?
좋아요.
네.
오케이, 좋아요, 좋아요. 아까 전에 계속 같이 사용했었던 카드잖아요. 그죠?
네.
네.
요걸 사용해서 하나 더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진행을 할 건데, 이번에는 우리 둘 다 같이 해보는 마술을 해볼 거예요.
아, 좋아요.
재밌겠죠?
네.
네.
오케이. 재미없어요?
아,
<laughs>
음?
아니,
자, 다 다른 카드 사용해서 한번 진행할 건데, 우리 두 분 중에 아무나 상관없으니까 카드 이렇게 지나갈 테니까 원하는 데서 멈춰 한번 해볼까요?
있는 것 같아.
이번엔 너가 해.
<laughs> 중간쯤이 좋습니다. 아셨죠?
<laughs>
<laughs> 너무 너무 끔찍하세요.
눈 빠지는 줄 알았네.
혹시 카드가 잘 안 보이는 거예요? 안경 한번 확인해봐도 돼요?
아, 아,
안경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안경 괜찮은 거예요, 이거? 이거 안 보이잖아, 이거.
아, 야.
이런 걸 왜 하시는 거예요?
어,
우와.
죄송합니다. 네. 이거 보이지도 않는 걸 갖다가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원하는 데서 멈춰 해주세요.
멈춰.
오케이.
와.
두 장을 사용할 거예요. 한 장은 5 스페이드라는 검정색 5 카드, 나머지 한 장은 7 하트, 빨간색 7. 오케이.
네.
요거 두 장 사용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, 일단은 잠깐만요. 펜 잡아주시고, 일단 이 두 장의 카드 중에서 여기 이쪽에다가 사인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.
사인이요?
네. 오케이. 반대편에도 해주세요. 아주 좋습니다. 지금 남자친구분의 카드고, 그리고 여기다가 사인을 해주시면 되는데 펜 넘겨주시고요. 여기다가 사인해 주시면 됩니다.
근데 기본적으로 두 분 다 성의가 없네요. 네, 자, 고마워요.
아, 사인이 없어서.
<laughs> 자, 두 장의 사인된 카드를 사용해서 진행을 할 건데 본인 사인 맞나요?
네.
본인 사인 맞고요.
네.
오케이, 이거 두 장 사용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오해하지 마세요.
왜 구부러지지?
자르려나?
저러면 어떡해.
붙이나?
못하지 않아?
나 예뻤지.
저 두 장이, 아, 두 장이구나.
한 장? 아, 자르나 보다.
왜 자르지, 저거?
헉, 자르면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그니까. 망한 거 아니야?
찢어진 거 잘 보여요?
어,
네.
잘 찢어졌죠 지금?
응.
네. 응?
바로 되진 않고요.
아, 숨 막혀.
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짜치는 멘트 한번 치겠습니다. 두 분의 사랑의 힘이 필요합니다.
<clears throat> 네.
네, 손 이렇게 열어주시고요.
이렇게.
네, 나머지 손으로 덮어주세요. 네, 손 크기 재는 것도 아니고 뭐 어쨌든 천천히 손 열어볼까요?
어떻게
천천히 손을 열어보면
응?
응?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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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카드 아니야?
카드가 붙었습니다.
아니, 다른.
근데 굉장히 특별하게 붙었어요.
어?
어?
우와.
오!
만져봐도 돼요?
네. 이거는 제가 두 분한테 드리는 특별한 선물입니다.
우와.
오!
뭐 제가 다시 찢으면 못 붙이는 거죠?
찢고 싶으시군요.
<laughs> 아, 아니, 아니. 그런 게 아니고.
<laughs>
너무해.
<laughs> 아, <clears throat>
두 분이 잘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서로 생각하면서 소중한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잘 간직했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이 마술을 준비해봤어요.
어. 아.
오.
네. 아셨죠?
아,
아셨죠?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펜도 가져가시게요? 제 거예요.
이거는
오.
갠소해라.
어, 너 근데 진짜 사인 성의 없다.
너도 마찬가지야.
오,
진짜.
네, 잘 보셨나요?
네.
네.
재밌게 보셨다면 여기 리뷰가 보이시나요?
아,
어,
리뷰가 되게 많죠? 무려 7개예요.
오,
어.
이제 9개로 늘어나겠네요.
저희도 쓸래요.
네.
아, 진짜 재밌었다. 그치?
그 아저씨 마지막에 밑장 뺐어.
아, 아니라니까. 아, 네가 뭘 알아.
봐봐. 하나, 둘, 세 번 했지? 오른쪽, 왼쪽. 그다음에 다시 오른쪽, 왼쪽이면은 왼쪽이 위에가 있는데 오른손으로 카드를 뺐다니까?
그렇네?
그래.
내가 보기엔 그 아저씨 마법사야.
응. 그 아저씨야 무슨 최현우야? 해리포터야?
아, 그렇긴 한데. 아, 됐어. 뭘 생각해, 그런 걸. 아. <coughs> 그래도 너랑 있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놀 수 있어 좋다.
자,
뭐야?
너 감기 걸린 것 같길래.
뭐야. 센스 있네? <laughs> 고마워.
지금 하나 먹어.
집 가서 먹을 거야. 아껴 먹어야지.
그래라.
나 저쪽으로 가면 돼서. 갈게.
응. 김세연, 다음에도 나랑 같이 놀래?
그래.
가자. 썸 탈 때 보기 좋은 마술쇼인 것 같아요. 최고였습니다. 그래도 밑장 빼셨죠? <laughs>